지금 이 원을 따라서 직각으로 이걸 가공을 하고 있거든요. 만들려고 하는 거는 이 앰프의 손잡이입니다. 이 앰프 손잡이가 안쪽이 깨져 가지고 이걸 나무로 만들고 있어요. 흔히 이거 목선반 가지고 돌려버리면은 금방 깎을 거예요. 목선반을 가지고 깎는 방법도 있고, 뭐 본인의 작업 환경이 목선반을 놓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고 목선반을 선호한다면 그렇게 해도 된다는 거죠. 그런데 꼭 그 방법만 있느냐? 이렇게 원 그려가지고 톱으로 동그랗게 대충 따서 대패로 깎아, 깎아서 깎을 때마다 이게 직각이 맞는지 이렇게 대보고 이렇게 깎아도 된다는 거예요. 그런데 그 언뜻 생각하기에 미쳤냐, 이게 어느 세월에 이거 하고 있어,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그 자체를 즐기는 목공을 한다면 unplugged woodworking이 이제 그런 의미라는 거죠. 그 이 나무 깎을 때 이, 이 소리 얼마나 좋아요. 이렇게 나는 시간이 아무리 걸리더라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깎아서 제각 재가면서 이렇게 해서 만들어도 되는 거예요. 그게 뭐 잘못된 게 아니잖아요. 그리고 그 자체를 그러한 목공을 하면서 힐링을 느끼, 그 나무 깎는 소리를 들으면서 힐링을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작업하다 보면 이런 생각도 나고 저런 생각도 나고 천천히 가다 보니까 그러는 거죠. 왜 산에 올라갈 때 왜, 왜 헬리콥터 타고 올라가 버리면 되지 왜 굳이 발로 올라가냐 이 말입니다. 그리고 그 올라갈 때 산소가 없어가지고 헥헥대는데 산소통 메고 가면 되지 왜 산소통 안 매는 거를 굳이 고집을 하느냐. 그거는 자기 인간 어떤 그런 도구를 이용하지 않고 도구의 이용을 최소화를, 최소화를 한 상태로 이제 어떤 결과를 도출을 해내는 그런 거죠. 그리고 낚시도 마찬가지죠. 그물 쳐버리면 되지 뭐하러 낚시를 하냐. 더 앞서서 뭐하러 낚시하냐. 그 돈으로 고기 사서 시장에서 고기 사 먹어버리면 되지. 그러니까 그 고기라는 것만 생각을 하면 그렇게 되는데, 그물을 이용해서 고기를 잡는 것보다 낚시를 이용해서 고기를 잡는 게 훨 재밌거든요. 그 어떤 사람에게는 어떤 사람, 목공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거를 <laughs> 대피로 조각도로 이렇게 깎고 있다 그래서 미쳤냐 하는데, 저는 이게 훨씬 더 재밌어요. 목선반으로 확 깎아버리는 것보다. 저는 뭐 기계 목선반이 없습니다만은 근처에 목우 집에 가면은 목선반 있어요. 거기서 깎아버리면 되거든요. 혹은 깎아달라고 해도 되고 내가 깎아도 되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깎고 있는 이유가 재밌거든요. 이게 이 사각사각 조금씩 조금씩 깎는 이 재미, 이런 거를, 이런 목공이 이제 unplugged woodworking인 거죠. 그래서 저는 이런 목공을 즐기는 사람이 많이 늘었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입니다.